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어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2018년 경기지사 선거 당시 방송 토론회에서 자신의 친형 강제 입원 문제와 관련된 발언이 허위사실로 판단된 데 따른 것이다. 당시 이재명 대표는 자신이 형을 강제 입원시키는 과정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으나 검찰은 이를 허위사실 공표로 보고 기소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과거 대법원의 판례를 신뢰하며 선거법에 대해서 비교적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과거 대법원 판례에서는 선거방송 토론과 같은 쌍방 간의 상호질문과 공방 속에서 나온 발언은 의도적인 허위사실 공표로 보기 어렵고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는 취지의 판결이 내려진 바가 있기 때문이죠. 이 판례를 근거로 민주당 내부에서는 무죄 또는 벌금 100만 원 이하의 경미한 처벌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던 것으로 보였으나 1심 재판부는 이 사건을 다르게 달리 판단했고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의도적이고 중요한 사안으로 간주하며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는 또 다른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과 골프를 친 적이 없다고 주장했으나 김문기 본부장의 가족이 제시한 영상 증거와 증언으로 이 주장이 허위로 밝혀졌습니다. 김문기 본부장이 가족에게 보낸 영상에는 그가 뉴질랜드에서 골프를 치고 식사를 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는 이재명 대표의 주장과 배치되었습니다. 이 같은 정황은 재판에서 그의 발언 신뢰도에 큰 타격을 주며 재판부의 판단에 영향을 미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민주당이 공직선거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었던 사실이 드러나면서 또 다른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민주당 박희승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은 허위사실 공표죄와 후보자 비방죄를 삭제하고 당선 무효 기준을 벌금 100만 원에서 1,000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개정안은 선거 과정에서 의사표현의 자유를 보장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사실상 이재명 대표의 면소 판결을 받기 위한 맞춤형 법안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선거 과정에서 허위사실 공표나 흑색 선전에 대한 규제가 사실상 유명무실해져 정치적 혼란이 더욱 가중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1심 선고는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가장 사실관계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단계로 이번 판결은 이재명 대표의 행위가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던 일부 민주당 지지층에도 실망감을 안겨주었고 최근 당원들의 정치적 결집력이 약화된 모습을 보이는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열린 민주당 지지층의 주말 집회에서는 예상보다 적은 인원이 모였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당원 수가 약 240만 명에 이르는 대규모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집회 참여 인원이 약 9천 명에 그쳤다는 점은 이와 무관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 결과가 미칠 정치적 여파는 상당하며 이번 판결은 이재명 대표 개인뿐 아니라 민주당 전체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당 내부에서는 이 판결을 계기로 향후 재판 과정에서 더욱 신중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연루된 다른 사건들을 살펴보면 대장동 개발 의혹, 성남FC 후원금 의혹 등의 재판에서도 비슷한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은 민주당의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1심 판결은 그가 단순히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을 넘어 법적 책임과 정치적 미래가 어떻게 엮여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향후 재판에서 어떠한 결론이 내려질지, 그리고 민주당이 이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 김동현 부장판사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관련된 주요 재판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법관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위증교사 혐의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내리며 그의 판결 성향과 법적 판단 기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는 재판 과정에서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며 법과 소신에 따라 엄격하게 재판을 진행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동현 판사는 오랜 법관 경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중요한 사건을 담당해 왔습니다. 그는 전남 장성 출신으로 고려대 법학과를 졸업한 후 사법시험에 합격해 법조계에 입문했습니다. 이후 광주지법을 시작으로 서울중앙지법, 서울고법 등 주요 법원에서 근무하며 풍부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 사건과 국가기관의 불법 행위에 대한 재판을 다루며 주목받은 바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재판에서는 법정 출석 문제와 같은 정치적 민감성이 있는 상황에서도 정치적 고려를 배제하고 재판의 공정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엄격한 태도와 재판 방침은 대중과 법조계에서 그를 신뢰할 수 있는 판사로 평가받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동현 판사의 이러한 태도는 법과 원칙을 중시하는 그의 법관 철학을 반영하며 향후 이재명 대표의 다른 재판에서도 그가 어떤 판결을 내릴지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김동현 판사는 이재명 대표가 추가적으로 연루되어 있는 대장동 위례신도시 개발 특혜 의혹과 성남FC 사건 등 다른 재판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죄 선고로 다른 재판에도 또 다시 무죄가 나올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상 전략TV였습니다.